십구 장 일 절부터 이 절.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인류 역사의 비극은 악인이 의인을 압박하고 죽이고 억울케 하는 일이 아담의 아들 가인 때부터 바벨론이 망할 때까지 내려온 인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마귀를 들어서 세세 왕국의 왕권의 자격을 가진 자를 채우기 위해서 모략적인 방법으로 마귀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아담 해와가 마귀에게 지고 보니 온 세계 인류는 다 용의 권세 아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비롯해서 이십 세기에 도달한 현실에 와서 제약도 최고도로 높아졌고 인간의 기술도 최고도로 높아졌고 인종의 번창이라는 것도 최고도로 높은 현실에서 기독교는 최고도로 부패한 것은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작은 자를 들어서도 역사하는 무소불능의 신이시니 동방 땅끝 한편 모퉁이 가장 지렁이같이 약해진 사람에게 심판의 비밀이 나타나고 그 진리를 통하여 하늘 권세가 임하게 되므로 바벨론의 세력이 완전히 거꾸러지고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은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도 의롭다고 노래하며 억울한 피값을 갚아줬다는 노래가 들려왔습니다. 일 절에 보면 허다한 무리, 순교자들이죠. 동방의 다림줄을 통해서 인권 역사가 나타나서 그 다림줄의 진리를 온 땅에 전했던 변화 성도들이 천천만의 순교자들의 그 원한을, 원수를, 원통함을 풀어주는 심판을 할 때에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기들의 피값을 갚아줬다, 원통함 풀어줬다는 찬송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허다한 무리는 부활성도, 불 가운데서 구원해준다는 예언을 그렇게 전해도 안 들으니까 다 심판하고 새 땅을 이루시는 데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시고 승천하게 하시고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줘가지고 마가다락방에서부터 시작해서 만민에게 복음을 피 흘리기까지 증거해서 이천 년 동안 전해도 마지막에는 예언의 말씀을 전해도 순종치 않는 자들은 싹 그냥 멸해버린다. 이때에 참 철장 권세로 바벨론을 쳐부셔서 그들의 원통함을 갚아줄 때에 허다한 무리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판은 의롭다, 마땅합니다. 왜? 그렇게 이천 년 동안 십자가 복음을 전해도 마지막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전해도 순종치 않으니까 마땅하다는 거예요. 심판하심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삼 절로 오 절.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론대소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이날까지 기다리던 순교자들의 영들은 이때에 원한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지요.
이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다 찬송하게 되지요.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은 다 찬송합니다. 육 절로 팔 절. 또 내가 들으니 허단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자, 이렇게 원수를 갚아줌으로써 이렇게 됨으로 신랑 예수를 맞이할 신부 단장을 곧게 한 성도들의 즐겁고 크게 기뻐할 혼인기약을 이뤘습니다. 혼인기약. 자, 이제는 혼인잔치가 왔다는 말이죠. 그래서 순교자들이 원한 갖고 나면은 새시대 다윗왕국 평화의 나라에 가서 혼인잔치가 있습니다. 들림받아서 혼인잔치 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들림받아서는 왕국 부서 조직을 하지, 왜 들림받아가지고 혼인잔치를 안 할까? 예? 순교자들의 원한을 아직 안 갚았거든요. 그때는. 들림받았다가 예수님같이 지상그림 해가지고 그때 갚아주지, 들림받았을 때는 왕국 부서 조직을 하지 혼인잔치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혼인잔치는 언제 하느냐? 순교자들의 원통함을 갚아주고 원수를 우리가 갚아주고 그러고 나서 혼인잔치가 벌어지는데, 그때는 순교자들하고 우리하고 같이 신부단장을 다 갖춰줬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혼인잔치를 하는 거예요. 최고의 즐거운 날, 깨끗하고 의로운 행실이 있는 종들, 순교자들하고 입맞은 십삼만 사천들이 그때는 이제 주인공입니다. 자, 없앨 사람 싹 없앴어요. 자, 예언을 안 지키고 안 따르는 사람들 싹 없애고, 짐 거기 있었는지 싹 없애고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자, 이때 어떻게 되는가? 구 절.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가장 복되고도 복된 자는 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다.
육천 년 역사에 가장 의로운 종들이고 가장 복받은 종들이고 자기 사명에 다 충성다한 종들 다 참석합니다. 혼인잔치에. 자, 그 다음 십 절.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하더라. 이렇게 되는 것은 수많은 종들에게 역사하는 대언의 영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말했어요. 그러니까 순교자들이 이 땅에서 십자가의 도를 증거하고 목숨 바쳐 순교하면서까지 증거할 때도 대언의 영으로, 마지막에 임하진 종들이 붉은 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증거할 때도 대언의 영으로 된 것이다. 그러니까 혼인잔치에 들어간 사람들은 대언의 영으로 바로 전하는 종들이다. 이사야라든지 요엘이라든지 다니엘이라든지 모든 선지자들과 사도들, 이렇게 우리가 만나가지고, 자, 선지자 이사야도 만나고 베드로도 만나고 일 차 벌에 들림받은 사람들은 다 만나는 거예요. 일 차 벌에 들림받은 사람들은 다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참 함께 즐거워하고 만나고 잔치를 했는데, 성신의 대언의 영으로 증거하던 종들이다. 대언의 영으로 증거하는 종들이기 때문에 바로 가감없이 증거한다. 이렇게 서로 만나가지고 함께 즐거워하면서 잔치에 참여하는데, 이때는 취임식을 합니다. 취임식. 십일 절로 십육 절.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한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첫째 인을 뗄 때에 나타났던 백마 탄 자는 이기고 이기려 하는 그 싸움은 완전히 결전 단계에 들어가므로 백말탄 군대가 만왕의 왕을 따르는 동시에 철장으로 만국을 때리는 승리가 이루어집니다. 계시록 육 장에 백말탄 자가 활을 가지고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자, 이기고는 백마 일 차 승리 역사, 기독교 이천 년 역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기는 역사로 일 차 승리 역사를 이뤘고, 지금 이 광경은 백마 이 차 승리 역사를 지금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백마 이 차 승리 역사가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충성과 진실한 자로 예수님도 백마 타고 우리도 백마 타고, 주님도 충성과 진실로 그대로 순종했고 우리도 그대로 순종했으니 여기서 말하는 승리는 이 차 승리의 백말 탄 자다. 자, 이 차 승리의 백마 역사다. 백마 탄 자가 이 차 승리하는 광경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분명히 심판의 다림줄입니다. 이 차 승리는 백마를 타야 하는데 북방을 치는 것이 멸공입니다. 그러니까 멸공하는 거는 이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멸공의 깃발을 들고 멸공진리를 외치지만은 실제 백마 이 차 승리의 결정적인 멸공은 언제 하느냐? 바로 이때 하는 거예요. 백말탄 군대가 돼가지고 지상하림 해가지고 때려부시는 거. 그 다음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무론 대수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붙는 못에 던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이제 끝장난 거예요. 이제 결전, 결판 난 거예요. 이제 백말탄 군대가 만왕의 왕을 따르는 동시에 철장으로 만국을 때리는 승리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짐승 세력이 최고 과학적인 기술로서 세계를 불태우는 진노의 막대기로 쓰였지만 백말탄 군대 앞에 전멸을 당하고 맙니다. 이 군대는 권세 역사를 받아가지고 증가하던 십사만 사천이 승천하였다가 지상 강림하여 변화체를 이루는 자들로서 순교자의 피값을 갚는 결전을 내리는 것입니다. 자, 저그들이 세계를 통일한 줄 알고 있는데 도둑같이 만왕 예수님이 심판주가 십사만 사천 이끌고 지상 강림해가지고 막 철장으로 짐승의 예수를 쳐부시려고 내려오니까는 지하 정부에서 칵 눌러가지고 핵을 터뜨려가지고 불바다로 탁 만드는데, 핵 터뜨리면은 뭐 만왕 예수님이나 변화성들이나 다 죽을 줄 알지만은 끄떡도 안 하고 물과 불이 피해를 당치 않고 그냥 철장 거세 가지고 막 때려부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본문을 보면은 잡혔다 그렇게 표현했지요. 짐승 거짓 선지가.
짐승이 잡히고, 잡힌 거예요. 백말탄 용사들한테 잡힌 거예요. 지하정부에 숨었지만은, 세계는 불태웠지만은, 이제는 백말탄 군대 앞에 잡히는 거예요. 짐승이 잡히고 또 누구냐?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다 잡은 거예요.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 경배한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거짓 선지, 마귀불 내리던 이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붙는 못에 던지고, 그러니까 악한 자 중에 악한 자, 그러니까 악한 자 중에서도 최고도로 악한 지도자, 거짓 선지하고 지도자하고, 에? 짐승 지도자, 최고의 악종의 둘을 갖다가 차별이 있어요. 일반 악인들하고. 요것들은 먼저 불못에서 버려요. 이때 산채로. 이게 요게 이제 우리 만왕의 왕 예수님이 요것들은 산채로 그냥 유황불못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산채로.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을 먼저 받. 그러니까 다른 악인들보다 악인들의 주동자, 아주 악인 중에서도 이게 지도자들은, 딴 악인들은 나중에 백보좌 심판 때 그때 부활해가지고 막 지옥 보내고 막 그러는데, 요 우두머리들은 그냥 산채로 먼저 그냥 불못 맛을 제일 먼저 보는 거예요. 불못 맛을, 지옥 맛을. 그때부터 그냥 고통이지. 산채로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는 쓰러졌다가 올라오라 할 때 딱 변화체가 돼버렸고, 더 이상 이제 늙지도 않는 몸으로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는 변화체. 요것들은 그대로 딱 변화체를 만들어가지고 불못에, 그러니까 불못이라는 데는 변화체가 안 되면 못 들어가는 곳이에요. 죽었던 사람도 어떻게 해요? 안 믿다 죽고 악인들 어떻게 해요? 부활시켜가지고서는 불못에 넣거든. 그러니까 불못에 들어가는 것도 일 차, 이 차가 있는 거예요. 일 차 불못은 누구냐? 최고 악종의 그 짐승 거짓선지 이거 둘. 이건 그대로 그냥 예수님 변화체를 만들어가지고서는 불못에 집어넣는 거예요.
영원히 살기는 사는데 지옥에서 사는 거지. 불못에서 고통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택한 자들이 감사한가. 지금 죽은 사람들이 안 믿다 죽고 죄 짓다가 막 천국이 어디냐 지옥이 어디냐 죄 짓던 이런 자들 안 믿고 죽은 사람들은 백보좌 심판 때 그때 부활시켜가지고서는 불못에 던지는데 요것들은 먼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 부활이 있고 둘째 부활이 있듯이 지옥에 들어가는 것도 일 차 들어가는 것이 있고 이 차 들어가는 게 있는 거예요. 제일로 먼저 맛보는 거지. 그래서 자유진영의 이제 음녀들은 요것들한테 이제 불바다로 만들 때 그때 이제 막 타 죽는 거예요. 실컷 이용당하다 타 죽는 거라니까. 그래서 거짓 선지 짐승은 산채로 불못에 던진다. 우리는 변화체가 돼가지고 영생하고, 그래 천국도 부활해야 완전한 천국 갈 수 있고 우리는 변화체가 돼야만이 들어갈 수 있듯이 지옥의 불못도 지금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죽어가지고 불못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특별한 거는 뭐냐? 여기 짐승 거짓 선지 요거는 그냥 먼저 그냥 변화체가 들어가고 우리도 먼저 변화돼가지고 들림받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우리가 좀 참고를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게 있는데 십이 절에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는 아는 자가 없고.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은 누가 앞으로 백말탄 군대가 될지 누가 백말탈 자가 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은 누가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몰라야만 말씀인데 어 내가 나는 백말 탄 자다 하면서 말이지 앞으로 백말 백말 이 차 승리에 뭐 지상 강림할 때에 자기는 백말 탄 자다 막 이렇게 얘기해봐야 자기 말이지 지금은 몰라야 정통이에요. 모르는 게. 천산전반이 언제다 아는 것이 정통이 아니라 모르는 게 정통이에요. 지금은. 그날과 그 시는 모르는 거예요. 누가 백말 탄 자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지금. 누가 선구자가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볼 때 충성과 진실로 그대로 대원영으로 증가한 종들은 백말 탄 자가 되는 거고, 예? 말씀 혼선시키고 가감시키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안 되는 거예요. 암만 열심히 내봐야. 그러니까 이것도 예정된 자라 해야 되는 거지. 누가 예정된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장은 백마 이 차 승리의 용사들이 어떻게 순교자들의 억울함을 갚아주는가, 그 광경을 보여줬고, 계시록 육 장에 붉은 말 탄 자가 큰 칼 들고 나와가지고 땅에서 화평을 제하려 버리면서 팔 장에 가지고 피석 우박이 쏟아져가지고 육지 삼분의 일을 갖다가 붉은 피로 피성읍을 이룬 그 자들이 결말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자의 결말이 어떻게 되느냐. 북방 악의 군대가 짐승이 백말탄 군대한테 작살난다. 완전히 대중선악전에서 아마겟돈 전쟁에서 완전히 대패하고 다 멸절한다. 이거 보여준 거예요. 만왕왕 예수님하고 입맞은 종들이 큰 철장 권세로 갔다가 때려부시는 광경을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서는 혼인잔치에 들어간다. 혼인잔치. 이 혼인잔치는 새 시대가 와야만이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취임식도 하고. 그래서 계시록을 자세히 보고 짝을 맞추고 해야만이 혼선이 안 됩니다. 혼선이. 그래야만 선지서와 계시록을 바로 알 수도 있고. 십구 장은 백마 이 차 승리의 역사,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의 역사, 그거를 보여주고 순교자들이 그때 할렐루야 하는 광경. 이래야만 여호와의 마음도 시원해지고 순교자들의 마음도 시원해지고 다 함께 할렐루야로 기뻐. 이제 그때는 악한 자들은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이제는 그때는 이들이 지하정부에서 다 해구리다가 그냥 세계를 불태웠으니 싹 죽었지. 또, 또 지하정부에 숨어있는 요것들도 샥 그냥 막 잡아가지고 막 볼면 집어던지지. 그 나머지는 막 백마탄자 입에서 나오면 검의 죽음에 모든 고기를 새들이 먹더라. 그러니까 싹 죽여버렸으니까 없는 거예요. 의인 외에는, 의인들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의로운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눈물, 고통, 전쟁 없는 나라, 천년왕국. 이 계시록은 심판의 다림줄이다. 심판의 다림줄이 뭐냐? 누구든지 육육육 표를 받으면은 심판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은 망한다. 이게 계시록의 대지예요. 심판의 대지. 표 받으면 망한다. 마귀 표 받으면 망한다. 육육육 표 받으면 망한다. 이게 영원한 복음이에요. 영원한 복음. 그래서 영원한 복음을 증거하던 종들을 통해서 마지막 결말을 짓는다. 결정한다. 그러니까 인간 과학으로 최고로 발달된 거 가지고 한번 다 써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계를 불태울 수 있는 무기가 좀 나온 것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나온 거예요. 전부 예정대로 나온 거라니까 이게. 그러니까 세계를 갖다가 한 시간만 불태울 수 있는 무기가 나온 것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한 과정이다. 그래야만 청소를 쉽게 하지. 그러니까 쓰레기 청소 싹 하면은 새 시대가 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